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심자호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매일 만보 걷기 하고 계신가요? 스마트워치나 핸드폰으로 걸음수 체크하면서 오늘도 만보 달성 이라고 뿌듯해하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선생님, 저는 매일 만보씩 걷고 있는데 왜 점점 기운이 없어지는 것 같죠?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어요. 분명히 열심히 걷고 계시는데 말이에요. 사실 이런 현상에는 우리가 모르고 있던 중요한 맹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건강에 맞는 키처럼 생각하고 계시는데 과연 만보 걷기가 모든 사람에게 정답일까요? 특히 중장년층, 고령자분들에게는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걷기 운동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정말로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무엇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하루 만보라는 개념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시나요? 1960년대 일본의 한 만보기 회사에서 만들어낸 마케팅 슬로건이었어요. 그 회사 이름이 만보계였거든요. 일본어로 만보가 1만 보를 의미하니까 자연스럽게 하루 만보 걷기가 건강 공식처럼 퍼져나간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의학적으로 검증된 기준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냥 기억하기 좋은 숫자였을 뿐이에요. 물론 걷기 운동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심혈관 건강에 분명히 도움이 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특히 65세 이후에는 걷기만으로는 부족한 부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30대부터 매년 근육량이 1%씩 감소하기 시작하거든요. 50대 이후에는 이 속도가 더 빨라져서 걷기만 하는 분들은 오히려 근육 손실이 가속화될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는 매일 만보를 걷고 있으니까 운동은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광주에 사시는 76세 어르신이 계세요. 이분은 정말 성실하게 5년 넘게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 뒷산을 1시간 반 정도 걸으셨어요. 만보기로 확인해보면 매일 1만 2천 보에서 1만 5천 보 정도 걸으셨죠. 그런데 작년 여름쯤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바지가 점점 헐렁해지더니 허벅지가 눈에 띄게 가늘어진 거예요. 그리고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했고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숨이 더 차는 느낌이 들었대요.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오신 거예요. 검사를 해본 결과 체중은 정상 범위였고 체지방률도 낮았어요. 혈압, 혈당도 모두 정상이었죠. 하지만 근육량 검사에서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하체 근육량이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20% 이상 낮았고 특히 대퇴사두근 힘이 현저히 약해져 있었어요. 악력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 저는 매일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는데 왜 몸이 약해지는 거죠? 바로 이게 문제예요. 걷기는 심폐지구력은 향상시키지만 근력을 키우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력 감소 속도가 빨라지는데 걷기만으로는 이를 막을 수 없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필요할까요? 답은 근력 운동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헬스장에서 무거운 바벨을 들어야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력 운동이 중장년층, 특히 고령자분들에게 왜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신진대사 촉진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에너지 소비 공장이에요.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덜 찌고 에너지가 더 많이 생겨요. 두 번째, 낙상 예방이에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사망 원인 1위가 낙상이거든요. 근력이 약해지면 균형 감각도 떨어지고 넘어질 위험이 높아져요. 세 번째, 혈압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되어서 혈당 조절이 더 쉬워져요. 네 번째, 무기력감 해소와 우울감 개선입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엔돌핀 분비가 증가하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전라북도 익산의 75세 이봉기 어르신 사례를 보시면 이분은 오히려 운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다가 지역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실버 헬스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셨죠. 처음에는 의자에서 일어나기도 힘들어 하셨는데 기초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신 결과 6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허벅지 둘레가 3cm 증가했고 당화 혈색소 수치가 7.2에서 6.4로 개선됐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내용들이 그냥 개인적인 경험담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어요. 미국 노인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걷기만 하는 그룹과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을 2년간 추적 관찰했어요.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이 건강 수명, 정신 건강, 낙상 예방 면에서 월등히 우수했어요. 특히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늦어졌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죠. 반대로 걷기만 과도하게 하는 경우에 부작용도 있어요. 서울 성북구 보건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매일 2시간 이상 걷기만 하던 고령자들 중에서 슬개골 손상, 허리 통증, 발바닥 염증 등을 겪는 사례가 적지 않았어요. 즉, 많이 걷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걷고 어떤 운동을 병행하느냐가 핵심인 거예요. 대한노인의학회에서도 공식적으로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어요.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반드시 병행하라고 권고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근력 운동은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야, 나이 들어서 무거운 걸 들면 다쳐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이 더 중요해요. 물론 강도나 방법은 달라야 하지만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동을 구성하면 좋을까요? 제가 추천하는 황금 비율은 이렇습니다. 걷기 운동은 주 5회, 하루 30분 정도로 줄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가볍게 천천히 걷는 거예요. 만보를 채우려고 억지로 빨리 걷거나 오래 걸을 필요 없어요. 대신 근력 운동을 주 2, 3회 정도 추가하세요. 특히 하체 위주로 구성하는 게 좋아요. 구체적인 운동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의자 스쿼트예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기를 천천히 반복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10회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벽 푸시업이에요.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벽을 밀었다가 당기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것도 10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세 번째, 밴드 운동이에요.
고무밴드나 타월을 이용해서 팔과 다리 근육을 자극하는 거예요. 요즘은 보건소에서 무료로 밴드를 나눠주는 곳도 많아요. 네 번째, 계단 오르기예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 근처 계단에서 5에서 10분 정도 오르내리기를 하시면 돼요. 이런 운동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첫 주에는 자신의 체력을 점검하는 기간으로 삼으세요. 각 운동을 5-10회 정도만 해보고 다음날 근육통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주부터는 부위별로 자극을 주면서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여가시면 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을 보면서도 할 수 있어요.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10번 천천히 일어났다 앉아보세요. 어떠세요? 10번 하기 힘드시나요? 그럼 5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벽 앞에 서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서 벽을 밀었다 당겼다 10번 해보세요. 이것도 힘들면 5번부터 시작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저녁에 집 앞 계단이나 아파트 계단에서 5분 정도 오르내리기를 해보세요. 숨이 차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시면 돼요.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지켜주는 최고의 보험이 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는 하루 만보 걷기만 해도 충분하다고 믿고 계셨을 텐데 이제 그 믿음을 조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걷기 운동을 완전히 그만두라는 게 아니에요. 걷기도 하시되 근력 운동을 함께 하시라는 거예요. 60대, 70대, 80대가 되어서도 계단을 힘겹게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나기 힘들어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지 못하는 상황이 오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해요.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노후 건강의 필수 조건입니다. 내가 늙었으니까 이 정도면 된다가 아니라 나이가 들었으니까 더 현명하게 운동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해 보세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운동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근력 운동을 조금씩 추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공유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근력 운동 방법들을 단계별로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전문의 시선에서 더 정확하고 실용적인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